똘똘한 아파트 한 채라는 것은 정의하자면 미래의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상승률이 높은 아파트를 우리가 똘똘한 한 채라고 하는 거거든요. 살기 좋은 아파트가 아니고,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주거의 개념으로 생각하자 그러면 굳이 뭐 똘똘한 아파트 한 채를 살 필요가 없는데, 많은 분들이 집을 사고 야, 10년 지났는데 얼마 올랐냐, 그동안 내가 낸 이자에 비해서 실효적 수익이 있냐 없냐, 이걸 많이 따지니까, 그러다 보니까 똘똘한 아파트 한 채가 자산 개념으로는 중요하다. 대한민국 사람들이 집을 사는데, 아파트를 사는데 자기가 평생 번 돈의 가장 많은 부분을 투여하잖아요. 그러니까 나는 그냥 아파트를 소비재다라고 생각하고 사면 상관없는데, 아무래도 이게 내가 번 돈에 가장 많은 돈이 들어가니까 거주의 가치도 물론 중요하지만 나중에 이게 자산 가치로 이게 떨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내가 이 이자까지 내면서 산 건데 어떤 미래의 상대적인 자산 가치를 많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. 아파트가 현금화가 어렵습니까? 아파트는 한 2천만 원만 내려 깎아서 팔아도 그냥 팔리잖아요. 어디 토지나 임야가 아니기 때문에 cashability라고 그러죠. 돈으로 바꿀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부동산이고, 그 다음에 주택연금처럼 내가 내 집에 거주하면서 얼마든지 생활비를 빌렸을 수도 있는 유동화가 쉬운 자산이고, 그렇기 때문에 비빌 언덕이 될 수 있다. 서울 아파트, 대한민국 아파트 가격이 떨어질 이유를 얘기하자면 100가지가 넘어요. 근데 왜 안 떨어지느냐? 집은 이성적인 부분이 아니거든. 감성적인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. 그럼 예를 들면 왜 사람들은 강남 서초구에 살고 싶어 하느냐? 퇴근하고 나는 강남구로 귀가하고 싶은 거예요. 서초구로 귀가하고 싶은 거예요. 승차감이 있으면 하차감이 있다 그랬잖아요. 귀가감이라는 것도 있어요. 출가감. 제가 알고 있는 한 10년 전에 들었던 얘기인데, 어떤 직장에 그분이 시골에서 올라와가지고 지방에서 삼성동에다가 아셈타워가 직장이니까 삼성동에 집을 얻었는데 집이 너무 비싼 거야. 그래서 근데 이제 다들 직장 동료들이 너 집 어디야? 그러면 삼성동이라고 그러면 오, 삼성 너 강남 사냐? 그러면 그렇게 알려졌는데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도저히 거기서 살기가 어려우니까 이제 다른 데로 이사를 갔어요. 근데도 이제 그 사람은 10년 내내 이사를 갔지만 집이 삼성동이다 이렇게 <laughs> 얘기하고 다닌다는 얘기를 내가 들었는데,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분명히. 차에도 있는 것처럼 그것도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러면 강남이 뭐 살기 좋냐? 그러면 우리나라가 살기 안 좋은 데가 있습니까? 다 살기 좋아요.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뭐 다른 데보다 조금 더 좋은 부분이 약간 있겠지만 그게 뭐 수십 배가 비쌀 만큼 좋은 이유는 아니란 말이지. 근데 그러니까 떨어져야 될 이유가 왜 10가지, 100가지도 넘는데 안 떨어지느냐. 그 부분 때문에 그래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책에도 썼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의 안전 욕구. 이게 사람들이 돈을 벌면은 가장 원하는 게 안전 욕구예요. 내가 있는 곳에서 반경 5km 안에 일단은 저소득자가 없기를 바라고 사회 부적응자가 없기를 바라고 그런 거거든요. 그건 뭐 사실 어디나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그렇게 옛날에 어떻게 보면 군집을 이뤄서 산다고 볼 수가 있죠. 그러니까 그 군집을 이루는 것 자체가 그 진입장벽을 높이고 그 진입장벽을 높이면은 그쪽의 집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고, 사회학적으로 봤을 때 지금 대한민국의 고소득자들이 엄청나게 늘고 있거든요. 엄청나게 는다는 게 한 5년 전만 해도 제가 어떤 부부를 인터뷰를 하면은 어떻게 소득이 얼마냐 그러면은 600만 원입니다. 월 뭐 한 300, 300씩 벌어서. 그러면 한 5년 코로나 이전만 해도 600, 700을 번다 그러면 속으로 오 괜찮네 이랬어요. 지금은 그냥 30대 초반인데 1000만 원 넘는 가구 소득의 맞벌이 부부들이 너무 많아요. 거기다가 변호사 의사도 아닌데 남편 삼성전자 다니고 SK하이닉스 다닌다 그러면 그냥 가구 소득이 그냥 30대인데 2천만 원이 넘고, 그러면 약간 전문직이다 뭐 조금 괜찮은 사업을 한다 그러면 가구 소득이 3천만 원 넘는, 우리나라가 이제 가구가 얼마나 되느냐는 세대수로 정확한 건 한 2,300만 가구 정도 있다고 보거든요. 제가 보기에는 정확한 통계는 없지만은 5분위 가구 소득을 놓고 추정을 해봤을 때 가구 소득 3천만 원 넘게 버는 가구가 제가 봤을 땐 100만 가구 이상입니다. 근데 강남 서초구의 아파트가 35만 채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상위 입지를 밀어 올리기 때문에 그 상위 입지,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아파트가 서열화돼 있잖아요. 위치 가치가 중요하다는 거는 이게 이제 부동산이라는 게 뭐예요? 말 그대로 한자로 보면 움직이지 않는 자, 땅에 딱 박혀 있잖아, 건물이. 뭐 어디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위치 가치, 그러니까 location value라고 하는데 이 위치 가치가 다라고 보면 돼요. 근데 우리가 위치보다는 2030들은 신축을 좋아하거든. 신축 가치는 이게 감가가 되는 가치인 거고, 위치는 어때요? 위치가 좋다. 그 위치 좋은 게 변하기는 어렵거든요. 물론 뭐 조금 달라질 수는 있지만 이게 뭐 사실 그렇게 크게 안 달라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위치가 좋다는 거는 그만큼 내가 오래 보유할수록 자본소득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. 결국 대한민국은 옛날보다 결혼도 안 하고 아이도 안 낳지만 어쨌든 집값은 결혼하고 아이 낳는 사람들이 리드하는 거기 때문에 엄마들을 봐야 되는 거예요. 엄마들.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옛날보다 학군지라고 하잖아요. 학군지. 그러니까 동탄이 왜 떴냐? 엄마들이 소위 말하는 그 동탄 맘카페를 들어가 보세요. 그래서 우리가 임장을 갈 때도 가장 중요한 게 누구 눈으로 봐야 되냐? 초등학교 1학년 자녀를 키우는 엄마 눈으로 봐야 돼. 뭐든지. 그 예를 들면 집 주변에 유해 환경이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되는데, 야, 우리 아파트 앞에 재래시장이 있는데 너무 좋다. 나한텐 좋은데 초등학교 1학년 애를 둔 엄마가 보면 좋아하겠냐? GTX라든지 이런 게 막 지금 A, B, C뿐만 아니라 뭐 F까지 뭐 계획이 있잖아요. 경기도가 굉장히 좋아지는 효과가 발생할 거다라는 예상이 많아요. 예를 들면 노원구나 도봉구나 강북구나 금천구나 이런 데를 사는 게 나아요? 아니면 그냥 경기도 조금 서울은 아니지만 이렇게 더 낫냐라고, 미래 가치가 어떨 거냐라고 놓고 본다면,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는 굳이 비교하자면은 조금 GTX 타고 다닐 수 있는 먼 쾌적한 경기도보다는 같은 가격이면 그래도 서울 내에서는 하위 입지라도 서울이 미래 가치는 더 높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지금 주목받는 강남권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떻게든 서울에 가장 싼 34평 아파트가 5억이 안 됩니다. 노원구에 있는 아파트던데 보니까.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데가 상대적 가치로는 나쁘지 않지 않겠느냐. 내가 그러면 공략할 수 있는 아파트가 어느 가격대인지를 알아내고 그 가격대에 세 곳을 선정을 해야 되는 거야. 근데 이 세 곳을 선정한다 그래서 같은 동네 가갖고 A 아파트, B 아파트, C 아파트를 보지 말고 그 가격대로 옥수동, 성수동, 광장동 이런 식으로 동네를 달리해서 세 개를 뽑아서 임장을 가야 되는 거야. 그래야 그 지역마다 특장점이 나오는 거지. 그러니까 한 곳에서 세 개의 아파트를 뽑지 말고. 발품 판다는 건 내가 동원할 수 있는 돈이 대출까지 다 해서 7억이다. 그럼 7억으로 살 수 있는 아파트를 지역을 달리해서 세 곳을 가서 임장을 하고, 그게 발품 파는 거죠. 어디가 장점이 어떻고 단점이 어떤지를 비교한 다음에 거기서 이제 하나를 선정을 한 다음에 다시 그쪽 지역에 여러 개 아파트를 또 골라서 또 임장을 가고 거기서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이런 방식이 돼야 된다. 앞으로 10년 평균 수익률 얼마나 오를 거냐, 어느 한 점에 수렴해요. 통화정책이 어떤지 경기가 어떤지 뭐 이런 거에 따라 조금 달라질 수 있지만 이게 시간이 지나서 10년 15년이 지나면 딱 어느 한 점으로 귀결되거든요. 그게 뭐냐면 기대 인플레이션이야. 집값이라는 게. 기대 인플레이션이 뭐냐? 우리가 흔히 국채 10년물 금리를 기대 인플레이션이라고 보는데 2000년대 초반에 기대 인플레이션인 국채 10년물 금리는 7, 8%였습니다. 그럼 2000년대 초반에 집을 산 사람은 10년 동안 그 집이 얼마나 올랐느냐? 그 7, 8%에 플러스 1, 2%, 한 10% 정도 올랐어요. 자, 그러면 2010년 정도 이명박 정부 그 당시 우리나라 국채금리는 4.5에서 5% 수준이에요. 그럼 그때 집 산 사람은 한 10년 평균 얼마 올랐느냐? 정확하게 그 5% 플러스 2%, 7% 올랐어요. 거의 그 안으로 다 들어와. 평균 상승률은 매년. 그죠? 그러면 지금 얼마냐? 지금 2.8, 2.9 뭐 요 정도거든요. 지금 우리나라가. 그냥 3이라고 볼게요. 그러면 지금 집 사면 얼마 오른다는 거야? 당장 1, 2년은 모르겠지만 이게 10년 지나고 15년 지나면 결국 3% 플러스 1, 2% 안에 그냥 뭐 4, 5% 안에 딱 갇히게 되는 거지. 그럼 4, 5% 올라가는 아파트 과연 대출 이자를 4.5%씩 내면서 막 6억씩 대출 받아서 사면 남는 게 있냐?
남는 건 없죠. 근데 물론 뭐 자기가 그렇게 해놓고 아파트에 살아서 거기서 뭐 누리면서 뭐 내가 쾌적하게 살았다, 뭐 그건 뭐 그 가치는 인정하는데, 근데 아파트는 내가 사용을 하면서도 올라. 그러니까 약간 하이브리드형 투자라고 볼 수 있어요. 내가 들어가서 살면서 막 거주를 하는데 거주 가치가 있는데 또 오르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앞에 예금이나 주식이나 뭐 예를 들면 요즘 가상자산인 뭐 코인 이런 거에 비해서 사용 가치를 가지면서도 시세 차익이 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상당한 장점이 있는데, 단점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진입 장벽이 높다는 거죠. 일정한 수준의 금액이 필요하니까. 이제 그렇지만 어쨌든 전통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50년 동안 한 번도 아파트는 배신을 해본 적이 없고, IMF 때나 금융위기 때 아파트 가격이 많이 떨어졌지만 사실 1년 내로 다 회복을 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에 대한 약간 오래된 믿음이 있는 거죠. 이제 미국 사람들이 노후 자금을 주식에 넣는 거랑 똑같아요.